월요일 새벽 예배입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445장 찬송 부르겠습니다. 445장 함께 찬송 부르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의 바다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 가운데 우리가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또 지키게 하시고 주님을 향하여 우리의 영혼의 눈이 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선포되어지는 말씀 안에서 은혜를 얻게 하시고 또 우리의 간구와 기도 가운데 하나님 당신의 마음과 뜻을 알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앞으로 한 8일 동안을 이 마태복음의 팔복에 대해서 함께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의 예수님의 말씀을 이른바 산상수훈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산에서 가르쳤다라는 그런 명칭인데요. 근데 이 산상수훈의 초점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것입니다. 천국, 즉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은 어떠해야 되는지에 대한 가르침인 거죠. 이 가르침 중에 핵심이 팔복인데, 하나님의 사람은 누구인가에 대한 이야기가 이 팔복의 내용이 됩니다. 세상은 오복을 추구하지만 성경은 팔복을 가르칩니다. 중국의 유교 경전인 서경에 보면요, 수부, 강령, 유호덕, 고종명을 5개의 복을 오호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장수하고 부자가 되고 마음이 평안하고 도덕을 낙으로 삼으며 명대로 살고 죽는 것을 사람이 가장 행복한 오복이라고 이야기하는데, 하지만 성경은 다르게 얘기합니다. 팔복을 얘기합니다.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고 온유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고 마음이 청결하고 화목하게 하는 자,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요, 세상이 추구하는 오복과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팔복은 그 추구하는 방향이 완전히 다릅니다. 오복은 육체의 삶에 중점을 두죠. 그러나 팔복은 영의 삶에 중심을 둡니다. 오복은 물질이 위주이지만 팔복은 영적 은혜가 그 중심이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이 귀한 팔복을 통해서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복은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팔복에 관한 말씀은 두 가지 부분이 하나로 결합된 문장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앞부분은 하나님의 자녀가 어떤 자들인지를 가르쳐주고 뒷부분은 그 자녀에게 주어진 천국이 어떤 것임을 가르쳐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렇게 우리를 가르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심령이 가난한 자로서 천국 자체를 얻는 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첫 번째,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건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헬라어에는요, 이 가난을 의미하는 단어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페데스라는 단어인데 이건 상대적인 개념의 가난입니다. 비록 가난해도 그렇다고 남에게 굽실거릴 필요가 없는 그런 상태를 페데스라고 얘기합니다만, 그러나 프로토코스라는 또 가난의 의미는 다른 의미입니다. 절대적인 개념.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도저히 먹고 살 수 없는 절대적인 빈곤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프로토코스는 완전히 거지, 파산했다의 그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 본문에 사용된 가난하다에 사용된 단어가 이 프로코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하신 가난한 자는 너무 가난해서 남에게 빌어먹고 살아야 되는 거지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가르치신 겁니다. 심령이 가난하여 거지와 같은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거지가 같은 자가 복이 있다. 자, 그러면 무슨 이유로 예수님은 이 심령이 가난한 자에서 굳이 거지라는 단어를 사용했을까요? 이건 거지라는 그 자체, 거지라는 완전히 없다라는 것 자체가 복이 있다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자신이 거지인 걸 아는 게 복이 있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정말 거지 신세임을 아주 통렬히 깨닫는 겁니다. 죄와 악행이 가득하여 의로움이 없는 의의 빈곤자, 세상에 대한 욕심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는 영적 거지, 사망 권세에 붙들려 있어서 참된 생명을 얻지 못하는 이 생명의 파손자인 이런 빈 깡통과 같은 파산한 자신을 깨닫는 것이 바로 이 심령이 가난한 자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왜 이 심령이 가난하고 이 거지인 파산한 상태가 복이 있다고 하는 거죠? 그건 이 거지에게서 보이는 절박함과 간절함을 초점을 두는 거죠. 여러분, 거지는 살려고 하면 반드시 무언가를 얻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절박하죠. 또 간절하죠. 그래서 얻을 수만 있다면 이것저것 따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심령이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빈곤한 자, 아무것도 없는 파산한 자라는 것을 아는 자는 오히려 하나님을 더 간절히 찾고 그분의 은혜를 무조건 얻으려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심령의 가난함을 통렬하게 깨달은 사람은 반드시 신앙에 대한 갈망을 얻게 돼요. 나타나게 됩니다. 신앙에 대한 갈망이 나타나게 됩니다. 의의 갈망, 사랑의 갈망, 생명의 갈망, 믿음의 갈망, 지혜의 갈망, 능력의 갈망으로 가득 차게 되는 거죠. 결국 이렇게 갈망하고 하나님을 찾때 그때 자신의 영혼이 열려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을 찾게 되는 거고, 거기서 하나님의 진노와 또 죄의 심각성도 깨닫고, 그러다 보니 더더욱 예수의 구원을 갈망하며, 그래서 결국 속죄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물론 심령이 가난한 그 자체가 구원을 이르는 길이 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 하나님을 온전히 찾을 수가 없기 때문이죠. 다만 자신의 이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라는 거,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역사의 일이 시작이 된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난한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의 복이 이 팔복의 가르침의 첫째라는 거. 바로 우리 믿음의 사람에게 무엇보다 계속 있어야 될 것이 바로 이 심령의 가난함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심령의 가난함이 있을 때 팔복의 다른 복들도 다 문이 열리게 됩니다. 팔복은요, 그 첫 번째 복부터 논리적이고 영적인 순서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마음이 가난하지 않으면 애통할 수도 없고, 화평할 수도 없고, 온유할 수도 없고, 의에 주리고 목마를 수도 없고, 그러다 보니 빛과 소금의 살도 살 수 없고, 예수의 삶을, 예수의 제자의 삶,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가장 그래서 먼저 느껴야 될 게 이 심령의 가난함입니다. 나 자신의 가난함과 허무함, 이 무능력을 깨달을 때 비로소 더욱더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 교회를 다니면서 안타깝게도 이 심령이 가난하지 못한 분들을 가끔 보게 됩니다. 심령이 가난하지 못한 채 하나님 앞에 나온 자들이라는 거죠. 사실 어떤 자, 부류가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우리 마음의 모습일 겁니다. 왜 여러분 우리 안에서 믿음이 자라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고 또 우리 심령에 기쁨과 감격이 없을까요? 그건 심령의 가난함부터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가 가난하지 못한 채 자기 자랑이 만족, 사랑이 가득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찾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은혜, 사랑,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올 수가 없다라는 거죠. 디모데전서 6장 10절을 보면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말은 재물의 많고 적음이 복의 기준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을 찾고 만나고 하나님으로 채워지는 게, 그게 믿는 자의 찾아야 될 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을 가지는 겁니다. 천국은 땅도 아니고 재산도 아니고 사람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다스림입니다. 그래서 심령이 가난하여 하나님을 간절하게 찾고 바라보는 자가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은혜 자체가 들어오는 것이고, 그 안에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 주시는 평강이 가득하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로마서 14장 27절은 이렇게 말씀하지요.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할렐루야. 잘 먹고 편안하게 살고 즐기고 싶은 거 잘 즐겨도 거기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없습니다. 천국은 그런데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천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찾는 자, 그 마음에 가난한 심령이 있는 자에게 임합니다. 그곳에 바로 하나님의 기쁨과 평강이 임할 것이다. 한 주를 시작하는 여러분의 마음에 심령의 가난함이 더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천국을 찾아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귀한 믿음의 일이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심령의 가난함이 있기 원합니다. 그래서 천국을 갖는, 천국을 소유하는 하나님의 복된 성도들 되기 소망합니다. 한 주간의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성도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고 그들의 삶 가운데 좌정하셔서 다스리셔 주시고 특별히 우리 환우들을 지켜주셔서 그들의 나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섬기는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나라로 임하여 주시고 진리의 반석에 이 교회를 세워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 앞에 심령의 가난함으로 나아가기를 고백하는 하나님의 성도들의 심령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